커피 애호가라면 한 번쯤 꿈꿔본 최고의 커피 경험. 드롱기 마그니피카 에보 전자동 커피 머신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탁월한 커피 추출 기술을 자랑하여 집에서도 카페 수준의 맛을 즐기실 수 있어요.
Artlist.io.
간편한 원터치 조작으로 에스프레소, 아메리카노, 라떼 등 다양한 음료를 손쉽게 만들어내며 커피의 농도와 온도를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어 맞춤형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자동 세척 기능과 유지보수 편의성까지 갖추어져 있어 매일 신선한 커피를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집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만끽하고 싶다면 드롱기 마그니피카 에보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